안녕하세요, 트럭커파인입니다. 오랜만이죠? 요즘 영상을 찍을 게 별로 없어서 영상을 잘 못 찍었습니다. 시간도 좀 많이 없었고, 시간이 없어도 이제 영상을 최대한 많이 찍어서 올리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은 9월의 마지막 월요일입니다. 마지막 주에요, 이제. 마지막 주에 지금 저는 오늘 기름을 넣으러 가고 있습니다. 요즘 기름값이 좀 많이 올랐죠? 서민이 이제 체감하기에는 엄청 많이 오른 것 같아요. 아무튼 저는 기름, 오늘 제 차는 기름 얼마가 들어가고 요소수가 얼마나 들어가는지 한번 같이 들어가 보시겠습니다. 가보시죠. 제가 타는 지금 단골 주유소입니다. 여기는 여기 구도일. <laughs> 여기 가서 기름 좀 넣고 차에 물도 좀 뿌리고 그러고선 출발해야 될 것 같아요.
자, 이렇게 기름을 넣고 저는 출발을 합니다. 오늘은 먼 곳으로 안 가고요. 이제 충남 당진으로 가고 있습니다. 충남 당진 가서 하차하고 그쪽에서 배차를 잡든지 아니면 제가 원래 노선에서 잡든지 할 것 같아요. 아무튼간 화물차 기름 뿐만이 아니라 서민 경제에 이제 큰 영향을 끼치는 이 기름이 많이 올랐습니다. 많이 올랐는데 조금이라도 지출을 좀 줄여보자고 최대한 노력해도 이게 뭐 지출이 줄어들지는 않아요. 어떻게 해야 될지를 이제 우리가 다 머리를 모아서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만, 아무튼간 이렇게 또 기름값은 점점 오르고 있습니다. 더 오를 것 같아요. 아직까지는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당분간은. 그래도 우리 모두 자, 힘내고 화이팅 해야 되겠죠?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